우리가 알고 있는 집값 상승 요인을 보면 인구가 많이 증가하거나 아니면 일자리가 많거나 많아지거나 아니면 교통이 좋아지는 지역은 집값이 오를 수밖에 없겠죠. 근데 지금 거기에 운정이 거기에 딱 부합하는데 거기에 더 좋은 게 아직 저평가돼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살기 좋은데 굉장히 저평가돼 있거든요. 나중에 가격을 들어보시면 깜짝 놀랄 거예요. <laughs> 근데 운정은 가격이, 네, 안녕하세요. 저는 네오비 서울 137기 박진미입니다. 오늘은 파주에 대해서 얘기할 건데 기회의 땅 파주를 파주하다예요. 파주라는 거는 저희는 지명으로만 알고 있는데 파주라는 뜻이 또 마음에 담다 이런 뜻이 있대요. 그러니까 저는 오늘 여러분한테 파주를 마음에 담아드릴게요. 우선 파주시는 면적이 673.9제곱킬로미터로 이게 서울하고 용인시를 합한 면적이래요. 굉장히 크죠. 그리고 인구는 이제 50만 명 좀 넘었어요. 그리고 여기는 세계 유일의 DMZ가 위치하고 있는 아주 그러니까 생태자원이 보존되어 있는 풍부한 친환경적인 도시죠. 그리고 한반도의 남북의 중심이고 동아시아의 중심에 위치한 그런 앞으로 통일 한국의 중심 도시가 될 수 있는 곳입니다. 파주시에서는 5대 핵심 정책을 가지고 시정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교육, 포용, 문화관광, 자족, 그다음에 교통의 테마를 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하나씩 알아보면요. 우선 교통인데요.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GTX A 노선 굉장한 교통혁명이잖아요. 그게 올 12월에 그러니까 서울역까지 부분 개통을 앞두고 있어요. 그게 개통이 되면 서울역까지 1시간 이상 걸리던 거리가 이제 한 20분 정도, 20분 좀 미만으로 걸린다고 하니 굉장히 빠르겠죠. 그리고 지하철 3호선 연장이 한국판 뉴딜 정책의 그 사업으로 확정이 돼가지고 지금 추진 중에 있고요. 그 다음에 경의중앙선이 운행되고 있고, 그 다음에 서해선이 원래 일산에서 운행돼 있었는데 운정까지 연장이 확정돼가지고 이제 경기 서남부 쪽을 환승 없이 다닐 수 있게 돼서 김포공항까지 전에는 1시간 넘게 걸리는 게 지금 20분도 안 걸리더라고요. 굉장히 편리해졌죠. 그 다음에 이제 철도편은 그렇고 고속도로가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가 개통돼서 문산에서 서울까지 있지만 파주에서도 한 서울까지 진입하는데 한 20분 정도 빨라졌어요. 고속도로로. 그다음에 제2외곽 순환도로가 지금 이제 공사 중에 있는데요.
25년인가 완공된다 하더라고요. 제1 외곽순환도로도 있고, 그다음에 자유로, 기존에 있는 자유로가 있고, 그다음에 제2자유로가 생김으로써 파주에서 서울로 접근하는 도로들이 많아졌어요. 그다음에 이거는 지하철하고 고속도로는 이제 파주에서 서울이나 다른 지방으로 빠지는 외곽도로인데, 그거 말고 파주에 파프리카라는 그런 교통 시스템이 있는데요. 보통 파프리카 하면 그냥 먹는 파프리카만 생각하시잖아요. <laughs> 근데 이거 보시다시피 예, 이게 학생 전용 통학 순환버스예요. 그래서 파주가 넓다 보니까 아이들 이제 등하교하는데 좀 문제점이 있다 해가지고 버스를 배정을 해갖고 아이들 등하교를 시키는데, 이게 굉장히 행안부에서 굉장히 우수 사례를 꼽혀가지고 지금 다른 지자체에서 벤치마킹해서 아마 의정부도 곧 시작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 다음에는 교육도시인데요. 이제 파주시는 아이들과 부모가 행복한 그런 교육도시를 만드는데 이제 중점을 두고 유아들, 아동들은 양육 친화형 인프라를 구축하고, 그다음에 한 중학생, 초등학생, 중학생은 에듀테크 활용 교육을 운영하면서, 그다음에 고등학생은 맞춤형 대학 진학 사업을 추진해서 이런 여러 가지 정책을 펴고 있는데, 특히 아주 고무적인 게 파주시 하면 사람들이 운정고등학교 많이 알더라고요. 운정고등학교는 그 자립형 공립고등학교인데요. 작년에 서울대학교를 16명을 보내고 연세대학도 25명, 고려대학 26명 이렇게, 아마 강남에서도 굉장히 사교육비 많이 들이잖아요. 물론 거기서 드리겠지만 어쨌든 파주에서 그렇게 보냈다는 건 굉장히 고무적인 거로 받아들여지고 있어요. 그 다음에 포용도시를 추구하고 있는데요. 시민이 더 건강하고 편하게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여성 청년들의 취업, 창업을 지원하고 그런 시스템이 있고, 그다음에 안전하게 시민들이 지낼 수 있는 시스템, 그다음에 의료복지, 그다음에 보육, 문화예술을 통해 그런데 지원을 통해서 소외되는 계층이 없이 모든 그 시민들이 편안하게 살 수 있는 그런 든든한 도시를 만들려고 정책을 추진하고 있어요. 그다음에는 자족도시인데요. 자족도시라는 게 근무나 뭐 주거가 거기 동시에서 가능하다는 걸 말하잖아요. 근데 파주에는 굉장히 다양한 산업단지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실 텐데 LCD 산업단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출판 산업단지도 있고, 일반 산업단지들이 뭐 제가 다 말씀을 못 드리죠. 많고, 그다음에 장단, 파평 이런 데 큰 산업단지 추진 중에 있고, 특히 메디컬 클러스터라고 해서 그 암센터, 그다음에 종합병원, 그다음에 바이오 무슨 융합 의료단지 이래갖고 지금 추진하고 있어요. 그리고 특히 파주에서 하고 있는 프로젝트 중에 RE100이라는 프로젝트가 있는데요. 이거는 기업이 사용하는 전력을 100% 재생에너지로 해서 충만하겠다는 그런 캠페인인데, 파주시 RE100 산업의 육성 및 지원 조례를 시의회에 통과를 했어요. 그래서 이 기반을 마련했는데요. 이건 세계적, 우리나라가 아니라 세계적으로 이게 많이 하고 있는 정책인데, 애플이나 구글이나 이케아 같은 데서도 다 이 정책을 하고 있다 하더라고요. 특히 요새같이 해외 기업들이 국내 수출 기업들을 향해서 재생에너지 사용 확대를 하라고 압박을 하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 이게 이제 새로운 무역 장벽으로 올 수 있잖아요. 근데 이 제도를 실행함으로써 지속 가능한 이제 기업 경영에 <clears throat> 체계를 구축할 수 있다고 볼 수 있겠죠. 그다음에 24년 10월에 출범하는 문화재단이 있어요. 그걸 통해서 파주시가 문화관광도시로 거듭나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 파주시에 있는 DMZ 평화관광은 글로벌 관광지예요. 여기 1,000만 명, 연 1년에 1,000만 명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 한 50%는 외국인이, 저도 몰랐는데 외국인이 이렇게 많이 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관광 프로그램이 있고, 그다음에 GTX 연계해서 복합문화시설을 건립하고 있는데, 여기 이게 조감도예요. 이게 이 위에는 GTX 역사 위에 공원을 조성하고 밑에는 이제 문화시설, 이제 쇼핑시설 이런 게 들어가겠죠. 이런 거를 조성하고 있고, 또 친수 공간 이거를 파주시에서 많이 추진하고 있는 건데, 호수공원이 큰 걸 아시죠? <laughs> 호수공원 많이 들어보셨죠? 호수공원, 그리고 그 옆에 있는 뭐 소리천이라고 그런 천을 이용하고 이래서 그 친수 공간을 이용한 관광 상품도 개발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시민의 삶의 질을 높이고 있는 그런 정책이겠죠. 시민과의 소통을 가장 큰 주제로 하고 있는 파주시는 GTX A 노선의 차질 없는 개통하고, 그다음에 관내 노선버스의 공공성과 편의성을 강화해서 교통도시로서의 면모를 갖추고 있고요. 학생 맞춤형 교육 환경 개선과 청소년 자치, 뭐 축제라든지 문화시설 이런 걸 확충해서 교육도시로 거듭나고 있으며, 복지시설 확충 및 개선, 청년 정책 다양화 및 활성화를 통해서 시민 모두 포용하는 도시로 가고 있으며 문화도시 브랜드 가치를 제고하고 체류형 관광자원 활성화를 통해서 활성화와 생태 친수 공간의 확충으로 문화관광 도시로 새롭게 태어나고 또 미래 성장 동력을 핵심 개발 사업으로 파주 메디칼 클러스터, 아까 말씀드렸던 파주 메디칼 클러스터 사업을 추진하고, 그다음에 환경 순환센터의 현대화에 앞장서서 환경 기초시설을 구축하고 농촌 활력 정책으로 시민 먹거리 복지 증진에 앞장서는 그런 자족 도시로 되는 것이 파주시의 경영 목표입니다. 이런 파주시의 이제 목표에 부합하는 데가 있어요. 바로 파주 운정지구인데요. 파주 운정지구는 파주 신도시의 인구의 50%가 살고 있습니다. 여기는 죄송합니다. 잠깐만요. 우리가 알고 있는 집값 상승 요인을 보면 인구가 많이 증가하거나 아니면 일자리가 많거나 많아지거나 아니면 교통이 좋아지는 지역은 집값이 오를 수밖에 없겠죠. 근데 지금 거기에 운정이 거기에 딱 부합하는데 거기에 더 좋은 게 아직 저평가돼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살기 좋은데 굉장히 저평가돼 있거든요. 나중에 가격을 들어보시면 깜짝 놀랄 거예요. <laughs> 근데 운정은 가격이 경기도 중하위권이에요. 지금 가격 수준이. 근데 아직 25년 운정을 주목해야 되는 이유가 그래프로 있는데요. 여태까지 인구가 한 번도 꺾어진 적이 없어요. 계속 증가하고 있고 일자리도 산업단지도 생기고 이러면서 계속 일자리도 증가하고 있고 교통은 아까 설명드렸듯이 좋아하고 있고 이런데 저평가돼 있다면은 한번 주목해 봐야 되지 않을까요?
네.
이제 파주 운정지구인데요. 파주 운정지구가 여기가 이제 운정지구 1, 2지구고요. 빨간 데가 파주 운정 3지구예요. 근데 지금 보면 이쪽으로 철도가 지나가고 있죠. 이게 경의중앙선이고요. 요렇게 이제 GTX 노선이 지나갈 거야. GTX 여기 생겨요. 근데 제가 여기 확대해 놓은 요걸 보시면 오른쪽에 운정지구에 보면 초록색으로 되어 있는 데는 다 공원이에요. 그만큼 녹지 공간이 굉장히 많고요. 그다음에 이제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들은 아파트예요. 아파트인데 이제 25년쯤 되면 거의 운정 3지구도 입주장이 끝나가요. 입주장이 끝나가기 때문에 이제 그때 되면 아직 입주장이 많기 때문에 가격이 거기서 멈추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에 운정역 앞에 아파트 여기 운정역이 있죠. 요 앞에 여기가 요 지구, 요쪽인데요. 여기에 지금 힐스테이트가 3천여 가구를 분양을 했는데 굉장히 운정에서는 굉장히 고가로 분양을 했습니다. 한 9억 정도로 34평대를 9억 정도 분양해서 지금 그게 내년에 입주예요. 내년에 입주면 그 입주하면 예? <laughs> 그 입주를 하면 그게 매매가가 어떻게 될지 전세가가 어떻게 될지 아마 그게 가격을 끌어올리는 그런 역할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들 보고 있습니다. 이제 지역 최고가 아파트가 보통 가격들을 이제 끌어올리거나 그럴 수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거기를 주목을 하고 있고, 이건 제가 이제 그 부분, 아까 요 부분을, 요쪽 부분을 확대해서 놓은 거예요. 아파트 가격을 좀 말씀드릴게요. 여기는 뭐 특별히 어떤 아파트가 어떤 가격을 특별히 막 비싸고 이건 아닌데, 이제 세 가지 가격대로 이걸 나눠서 볼 수 있어요. GTX 역세권하고, 그다음에 야당역, 야당역 근처에 있는 아파트하고, 아까 말씀드리는 그 힐스테이트는 여기 있는 아파트거든요. 이쪽에 분양하는 아파트, 그 다음에 여기 야당역 근처 아파트, 운정역 근처 여기인데, 운정하면 사람들이 힐푸아 힐푸아 얘기를 해요. 힐스테이트, 푸르지오, 아이파크인데요. 거기에 운정이 생긴 게 2010년 정도 그때 이제 아파트를 분양하기 시작해서 조성이 되기 시작했는데, 20년도, 18년 요때 후반기 요때쯤에 힐스테이트, 푸르지오, 여기 여기가 아파트가 힐스테이트, 푸르지오, 아이파크가 생겼거든요. 요게 지금은 대장주로 일산의 그 가장 큰 가격을 이끌고 있는데요. 보시면은 실거래가가 한 7억대, 굉장히 싸죠. 그 다음에 전세가도 한 3억대 후반, 굉장히 쌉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 운정 3지구 요거는 이제 GTX 역세권 근처에 분양하는 3지구 아파트인데 이쪽에 있는 거예요. 3지구 여기 있고 이쪽에 있는데 여기는 예를 들어서 제가 두 군데를 가져왔는데 어떤 단지도 가격이 거기서 비슷하더라고요. 특별히 이 단지가 뭐 더 굉장히 비싼 건 없고 여기도 한 6억대 후반. 그러니까 힐푸아랑 거의 비슷해요. 이건 새 아파트고, 그리고 연도를 보면 이거보다 훨씬 뒤죠. 요새는 새 아파트를 많이 선호하는데 새 거고, 이것도 6억대 후반. 그러니까 지금 가장 아직 그 입주 안 한 이걸 기대되는 이 아파트 빼놓고는 6억대 후반 한 7억대 정도에서는 34평 정도를 다 매매를 할 수 있고요. 전세도 한 4억대 초반 이 정도면 다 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다음에 이거는 이제 그 다음에는 준신축이에요.
준신축 아파트예요. 여기 가람마을 1단지, 해솔마을, 하늘마을이 있는데요. 가람마을은 이쪽에, 여기 가람마을, 여기 해솔마을. 그러니까 이 운정역이랑 멀지는 않지만, 여기 GTX랑 멀지는 않지만 약간 한 2km 정도 떨어져 있는 곳들이에요. 여기 그다음에 하늘마을 7단지, 여기 이 아파트들도 가격이 보면 한 지금 4억대 한 중반 정도. 매매가가 굉장히 싸지 않아요? 네, 전세도 한 3억 정도, 이 정도 형성되고 있고요. 그다음에 구축이라는 거는 그 전에 여기가 신도시가 들어오기 전에 여기에 그러니까 나홀로 아파트들이 있던 곳들이에요. 근데 지금 한 20년이 넘었죠. 2001년도니까 거기들은 한 평당 1,000만 원밖에 안 해요. 34평이 3억, 3억 1,000, 2천. 전세도 2억 2천, 2억 3천. 근데 이렇게 보면 좋은 조건에 가격들이 너무 싸니까 이건 한번 투자로서도 생각해 볼 여지가 있을 것 같아요. 운정의 부동산이 오를 수밖에 없는 이유가 보면 인구는 계속 증가하고 있고 일자리도 계속 증가하고 있죠. 그리고 요새 보면 주택 거래량이 조금씩 늘고 있고 아파트 거래량도 같이 늘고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아직은 이제 신규 물량이 있다 보니까 거기서 주춤주춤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게 끝나는 내년이 지나면 여기가 많이 오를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교통망이 뚫리고 저렴한 곳으로 몰릴 수밖에 없겠죠. 살기도 좋고 수요가 풍부하고 상품 매력도 높고 가격 경쟁력 있으면 <laughs> 매수해야 되지 않겠어요? 근데 파주하면, 여태 이제 아파트들만 얘기하시는데 파주하면 전원주택도 굉장히 매력 있는 곳이에요. 전원주택 하면 뭐 경기 쪽에도 있지만 파주 전원주택 많이들 찾으러 오시거든요. 특히 거기에서 굉장히 매력 있는 단지 한 곳을 소개해 드릴게요. 여기 SBS 전원마을이라고 하는 곳인데요. 네. SBS 직원들이 지은 조합주택이에요. 그래갖고 지금 102가구가 형성돼 있고 전원주택 단지라기보다는 거의 타운하우스 같은 개념이에요. 경비실도 있고 단체로 그러니까 경영 관리도 단체로 하고 있고 그러니까 살기가 굉장히 편하고요. 물론 이게 고양시하고 파주시 가기 전에 그 경계에 있거든요. 심학산이라고 아세요? 예. 심학산 중턱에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공기도 좋고 그리고 여기 사진에서 보시면 경사도가 산 중턱에 있음에도 경사도가 가파르지가 않게 잘 조성이 돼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교통이 굉장히 편리한 편이에요. 전원주택 치고는 그 바로 단지 나가면 제1자유로, 제2자유로 진입로가 있고요. 서울 가는 광역버스도 있고, 그다음에 5분만 가면은 운정 신도시 그 모든 시설 이용할 수 있으니까 전원주택지로 굉장히 매력 있는 곳입니다. 혹시 전원주택 관심 있는 분들은 참고해 보시면 좋겠어요. 여기까지 기회의 땅 파주를 파주하다입니다. 여러분 가슴속에 파주를 가슴에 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